네, 안녕하세요. video coach입니다. 어, 우려한, 어, 일이 일어났는데요. 지금 캡컷 피씨가 일부 유료화를, 어, 지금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저는 버전이 삼 점 영 버전 쓰고 있어요. 아직까지 업데이트를 안 한 상태인데 지금 최신 버전이 이제 삼 점 일 점 영 버전이지만 저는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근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기준으로 해서 캡컷 피씨를 실행을 했더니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업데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지금 보시면 이게 프로에 가입하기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이게 유료화예요, 유료화. 지금 어플에서는 이 프로라는 것을 일부 유료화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피씨 버전에서도 이 유료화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프로에 가입하기를 선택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어, 월, 한 달, 연간, 뭐 일 년 단위로 결제를 하면은 뭐 다양한 영상 효과, 전환 효과, 애니메이션, 필터 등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어플에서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결국은 피씨 버전에서도 이런 식으로 일부 유료화를 진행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한번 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서 열어봤더니 크게 변한 건 없어요. 아직까지는 크게 변한 건 없는데, 아, 여기 보시면은 편집 효과나 보시면 이렇게 프로가 라고 찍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가 프로에 가입하셔야만, 유료로 가입하셔야만 쓸 수 있는 효과 등이 있다는 겁니다. 전환 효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프로가 찍혀 있어요. 원래는 없었잖아요. 없었는데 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기준으로 해서 아마 버전 삼 점 영 그 이후부터는 아마 이렇게 프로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또 아쉬운 거는 여기 보시면은, 어, 우리가 내보내기를 하잖아요. 내보내기를 하시면은 에스알티 자막이 그냥 자동으로 나왔는데 내려보시면은 이 자막 내보내기, 에스알티 자막 내보내기가 이게 프로에 가입하셔야만이 할 수가 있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현재 뭐 사용하시다가 내보내기를 하시면은 지금 아마 프로에 가입하기라고만 뜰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지금 자막 내보내기 요거를 체크를 해제해 주셔야지만 이 내보내기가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에스알티 자막을, 어, 프로에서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이러면서 또 다양한 기능들이 생긴 했어요. 보시면은 뭐 이렇게 이미지 보정, 재조명, 뭐 노이즈 조정, 동영상 깜빡임 삭제, 자동 reframe 뭐 이렇게 생겼는데 요것도 이제 프로에 가입하셔야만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보시면은 일부 조금 변화된 것을 볼 수 있고, 이런 것들도, 어, 변화된 것들이 이제 우리가 프로에 가입하셔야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뭐 변했다고 해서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것들을 못하는 거냐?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 그래도, 어, 기본에서, 어, 크로마키나 마스크 뭐 이런 기능은 할 수, 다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알려드린 기능은, 어, 영상에서 알려드린 기능은 모든 거를 다 사용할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단지 이 프로 요렇게 바뀌면서 조금 추가된 기능이 새로 생겼고 요거는 그냥 프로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 뿐이지, 제가 지금까지 한 영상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지금도 계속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 않았으면 좋겠고, 단지 지금 제가 아쉽다, 아쉬웠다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이 에스알티 자막 내보내기. 제가 그걸로 이제 뭐 다국어 자막을 만든다. 근데 요게 지금 뭐 에스알티 자막이 따로 만-, 자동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점, 요게 조금 아쉽다는 겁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캡컷 pc 단점 얘기하면서 아마 pc 버전에도 일부 유료화가 진행되지 않을까 제가 우려를 했는데, 어, 너무 빨리 이렇게 돼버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게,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이 프로라는 거에 대해서 솔직히 저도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한번 프로에 가입을 해서 한번 사용을 해볼까? 어떤지, 어, 해볼까 생각이 중이에요. 왜냐하면 월 만 천 원이면 솔직히 프리미어 프로보다는 가격이 조금 낮거든요. 어, 근데 이게, 어, 그냥 매월 만 천 원 내는 게 이게 조금, 어, 뭐 부담스럽긴 또 합니다. 근데 뭐 한편 생각하면 오티티, 넷플릭스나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은 크 뭐 비슷한 가격이기도 하고요. 어, 솔직히 좀 고민이 하고 있어요, 저도. 근데, 어, 좀 아쉬운 거는 이게 너무 일찍 프로처럼 유료화가 되지 않았나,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제가 좀 아쉬운 마음에, 아쉬운 마음에 요렇게, 에, 급하게 조금 영상을, 아, 만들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제가 다음 주랑 다다음 주 정도에 올리는 것 영상은 아마 그 이, 이, 이 상태가 아닌 프로 버전으로 되어 있지 않은, 어, 프로 버전이 아닌 그런 무료 버전, 이 원래 버전에서 했던 걸로, 어, 제가 설명드릴 거고, 아마 그 다음 영상부터는 요렇게 돼, 요런 영상에서, 요런 그 상황에서 제가 영상을 올릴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아마, 아마도 삼 점 영 이하는 이게 이 프로 요런 게 나타나지 않기, 않지 않을까 조금 생각이 드는데, 혹시 뭐 이거랑 좀 다르게 되어 있는 분들은 한번 답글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조금 아쉬운 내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제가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